스와치와 오메가의 협업시계 문스와치를 세상에 선보이며 오픈 런이라는 이례적인 기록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. 오메가의 상징적인 컬렉션 중 하나인 스피드마스터 문워치의 마스코트 스누피를 이제 스와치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들의 협업 제품 미션 투 더 문페이즈를 통해서 말이죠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천구백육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아폴로 십일 호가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해 첫 발을 디딘 닐 암스트롱과 버즈 올드린이 착용한 시계가 바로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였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그 당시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별도로 제작한 것이 아닌 우주인에게 채울 시계를 모집해 강도 높게 테스트를 거쳐 유일하게 살아남은 시계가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이기도 했습니다. 영하 육십 도와 백 도를 넘나드는 온도차, 사십 지 중력 가속도를 버티는 힘, 구십삼 퍼센트 습도와 부식되기 쉬운 백 퍼센트 고산소 환경의 테스트를 이겨낸 시계가 바로 스피드마스터인 셈이었죠. 이렇게 발탁된 오메가 스피드마스터는 인류 최초 달 착륙을 함께한 타이틀 문워치라는 영광스러운 호칭을 얻게 됩니다. 이런 험난한 환경 속에서 왜 스누피였을까요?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연재하던 만화 피너츠가 가장 인기 있는 만화이기도 했고 누구나 좋아할 만큼 사랑스러운 캐릭터들로 가득했습니다. 찰리 브라운과 그의 반려견 스누피를 중심으로 현실적인 인생관을 그려낸 스토리는 많은 이를 공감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우주인으로 코스튬한 스누피가 인연이 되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나사로부터 인류의 안전한 비행 임무 성공에 큰 공을 세운 개인과 단체에 주는 권위 있는 상의 이름도 실버 스누피 어워드로 명명하기도 했습니다. 한마디로 스누피는 안전이라는 공식이 성립하게 된 셈이었죠. 그럼 본격적으로 시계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오메가와 스와치 협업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 문스와치 스누피 에디션 미션 투 더 문페이즈는 오메가 스피드마스터의 상징이기도 한 뉴 문의 블랙과 풀 문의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을 선보입니다. 상징적인 디자인의 원형은 유지하면서 기존 모델과는 차별점을 둔 약간의 변주를 시도했는데요. 행성을 묘사한 열한 가지의 바이오 세라믹 문스와치 모델과 후속작인 미션 투 문샤인 골드 모델과 마찬가지로 크로노그래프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브랜드 역사상 처음으로 moon phase 기능과 크로노그래프를 결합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블랙과 화이트를 본 입장에서 하나를 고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캐주얼한 스타일을 선호한다면 화이트, 클래식한 스타일을 선호한다면 블랙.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이니 매장을 방문해 직접 손목 위에 올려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물론 구하기 어렵겠지만요. 스와치 특허 소재인 바이오 세라믹을 사용해 세라믹 삼분의 이와 자연 추출 소재 삼분의 일이 혼합되어 가벼운 무게와 튼튼한 내구성을 갖추었습니다.
다이얼을 살펴보면 두 시 방향 서브 다이얼에는 움직이는 moon phase 마스크와 자외선 아래에서만 볼 수 있는 디스크 사이사이 초승달과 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만화 속 유명한 대사도 살펴볼 수 있으니 천천히 들여다보세요. Moon phase의 조작법은 크라운을 이 단계까지 완전하게 뽑은 후 crown pusher 버튼을 일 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스누피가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재미요소는 살리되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본연의 디자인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. 좌우 비대칭 케이스, 속도계 눈금 위에 iconic한 던 디테일, 독특한 서브 다이얼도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. 이외에도 열두 시 방향 상단에는 오메가 스와치 브랜드의 심볼 로고가 들어가 있으며 세 시와 아홉 시 방향에는 스피드마스터 로고와 문스와치 로고를 안정적으로 배치했습니다. 여섯 시 방향 서브 다이얼에는 천천히 흐르는 초침을 살펴볼 수 있으며 열 시 방향 서브 다이얼에는 한 시간 크로노그래프 기능을 넣었습니다. 시계를 돌려 뒷면인 케이스 백을 살펴보면 스누피의 세계관에서 영감을 얻은 달 모양의 배터리 커버를 적용했습니다. 우주복이 연상되는 벨크로 스트랩도 간편하게 탈착할 수 있어 실용적이었습니다. 오메가와 스와치의 성공적인 협업 속으로 들어간 스누피, 스와치의 그 다음 흥미로운 협업 소식을 기대하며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도 보다 재미있고 유익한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슬기로운 생활의 시작, 와치타임.